네, 새로 들어온 인천과 쇼타로라고.
아, 후배님들, 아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아. 난 여기 회장.
야, 저희 소개생입니다.
아, 아 들어오고 싶어.
아, 이름 shotaro. 오, 나이가 스물, 만 열아홉, 공공년생.
음. 어,
어, 가장 중요한 건 뭘까?
혹시 인사요? 혹시 인사요?
오.
그치, 정답의 인사지 바로. 첫 이제 첫 인상을 잘 보이려면 인사를 잘해야 되는데 좀 한번 한 명씩 해볼까? 봤, 봤죠?
shotaro 이제 한번 해야지.
네.
아, 후배님.
To the world 여기 nct. 안녕하세요, 엔시티입니다.
어, 약간, 어, 약간 귀여운 <laughs> 뭐라 그래?
오. <laughs> 지성아, 어떻게 학교
한 번만 다시.
네. To the world 여기 nct.
아,
안녕하세요.
목소리가 너무 작아.
네.
목소리부터 크게.
그게.
어.
To the world 여기 nct.
아, 같이 해볼까요?
각도를 좀 잡아주면서.
네, 같이.
있어요, 네. To the world 여기 nct.
To the 여기 nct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친하구나.
N C 이거라고.
아, nct.
아, 오케이.
그러면 shotaro 형.
한번 shotaro.
shotaro.
네, To the world 여기 nct. 안녕하세요.
아, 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빨간색. 오케이.
음.
좀 더 키워 나가자고.